광명뉴타운의 십이월 마지막 주인 십이월 오 주차에 재개발 물건들의 프리미엄을 소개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위주의 가격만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감정가 플러스 프리미엄이 매매가이고 매매가에서 이주비를 뺀 금액이 실투자 금액입니다. 이주비는 감정가의 사십 퍼센트 대출을 받은 금액입니다. 광명 일 구역의 오구 에이 타입의 프리미엄은 오억에서 사억 칠천이고 오구 비 타입은 사억 칠천오백입니다. 칠사 타입은 오억 육천에서 오억 팔천이고 팔사 타입은 육억 육천에서 칠억 오천입니다. 광명 이 구역의 삼십육 타입의 프리미엄은 삼억 육천대이고 오구 에이 타입은 오억에서 오억 오천 사이고 오구 비 타입은 오억 이천입니다. 칠십이 비 타입은 육억 천이고 팔사 타입은 칠억 구천에서 팔억 이천입니다. 광명 사 구역의 오구 타입의 프리미엄은 오억 구천에서 육억이고 칠오 타입은 칠억 오천입니다. 팔사 타입은 팔억에서 칠억 팔천대입니다. 광명 오 구역의 오일 타입의 프리미엄은 사억 사천이고 오구 에이 타입은 사억 팔천에서 오억이고 오구 비 타입은 사억 팔천에서 오억 오천 사이입니다. 칠일 에이 타입은 오억 팔천에서 육억이고 팔사 타입은 팔억에서 칠억 육천 사이입니다. 광명 구 구역의 관리처분 계획 인가가 금년도 유월 삼십일 고시되어서 그날 이후부터 입주시까지는 전매가 금지된 구역입니다. 하지만 예외적으로 전매가 가능한 경우는 오구 에이 타입의 프리미엄이 사억 삼천대에서 사억 오천이고 팔사 타입의 프리미엄은 오억 오천에서 오억 천대입니다. 광명 십 구역의 오구 타입의 프리미엄은 사억 구천에서 오억 사천이고 칠사 타입은 오억 팔천입니다. 팔사 타입은 칠억에서 육억 삼천 사이입니다. 광명 십일 구역의 광명 구 구역과 마찬가지로 관리처분 계획 인가가 고시된 구역입니다. 시점은 금년도 구월 십삼일이고 그 시점 이후부터 입주시까지는 전매가 금지된 구역으로 역시 예외적으로 매매가 가능한 물건 중에 오구 타입의 프리미엄은 오억 천대에서 육억이고 칠사 타입은 육억 사천에서 육억 삼천입니다. 팔사 타입은 칠억 오천대에서 칠억 육천입니다.
광명 십이 구역의 오구 타입의 프리미엄은 오억 이천에서 육억이고 칠사 타입은 육억 삼천에서 육억 오, 오억 오천입니다. 팔사 타입은 팔억 오천에서 칠억 삼천대입니다. 광명 십사 구역의 오구 타입의 프리미엄은 오억 칠천에서 육억이고 칠사 타입은 육억 구천에서 칠억입니다. 마지막으로 광명 십오 구역의 프리미엄은 오구 타입이 오억 사천에서 오억 삼천이고 팔사 타입은 칠억 이천에서 칠억 천입니다. 이상으로 광명 뉴타운의 금년도의 마지막 프리미엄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